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여러분들 잘들 지내시죠? 음, 이천이십일 년 모두 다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처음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도 너무 반가워요. <laughs> 자, 오늘 해볼 주제는요. 앞으로 삼 개월 안에 일어날 나의 돈복입니다. 삼 개월 안에 발생할 나의 이 재물복, 돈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요. 자, 진술축 미를 골라놔봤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아주 천천히 다섯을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못 고르신 분들은 일시정지해놓고 골라주시기 바래요. 그러면 우리 진토를 골라주신 분부터 한번 볼게요. 네, 진토를 골라주신 분들부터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떤 돈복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Ten of Staves 카드예요. 여태까지 조금 일이 지지부진하셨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영업하시는 분들 특히 아, 일이 많아진다라는 거고요. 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내가 보너스 받을 일도 있겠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뭔가 이 Ten of Staves라는 걸 Wands 카드거든요. 이게 일의 카드예요. 그리고 목화의 기운이거든요. 굉장히 내가 할 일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이 많아진다라는 거는 손님이 많아지고 내가 영업할 곳이 많아진다라는 거고요. 나를 이렇게 둘러싼 것들이 있다. 나의 울타리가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또한 내가 이렇게 도사처럼 보이는 이런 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귀인의 도움이 있어서 돈복으로 시작한다. 첫 번째 달에는 그거예요. 이 곤방대로 뭔가 이 여기 있는 이 열 개의 막대기 중에서 보물처럼 보이는 걸 하나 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식했던 분들, 부동산 했던 분들, 음, 여태까지 생각만 갖고 있었던 분들은 이제 식신상관을 써가지고, 네, 여러분들 이 진토 있는 것처럼 막 무덤에 있는 거 꺼내가지고 쓰는 느낌인 겁니다. Ten of Staves예요. 일이 많아진다라는 건 어때요? 바로 돈으로 연결된다라는 거죠. 네, 회사 다니시는 분들, 뭔가 좀 보너스 받을 일이 있다라는 거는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어, 나의 노력이 필요하다 라는 거고요. 회사가 나를 찾는다라는 거예요. 지금 취직이 안 됐던 분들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 가지, 여러 군데의 이 회사에 구직 활동을 했었다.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나타나고요. 그렇다면 바로 돈으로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시작을 하는데, 네, Six of Cups도 나왔고요. 네, 결국에는 King of Pentacle이 나왔네요. 뭐냐면은요, 음, 일단 Six of Cups 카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예전에 알았던 사람의 귀인운이 좀 있다라는 거고요. 내가 누구한테 조금 베풀었었다. 그 은혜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Six of Cups 카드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컵이라는 거는 수성 뭐 이런 거 의미잖아요. 우리 행성 중에서 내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거로 재물운을 발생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합격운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월급 받기 시작하면 그 재물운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자, 그런 거고, 이 뭔가 이 국가 기관에서 활동하는 것들, 그런 것들의 일을 따낼 수 있다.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건설업 하시는 분들, 그런 거예요. 어, 예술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한 Six of Cups라는 거, 예전에 뿌려놨던 것들, 음, 내가 예전에 뿌려놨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거둘 수 있는 그 느낌이에요. 어, 주식하는데 조금 다시 떨어졌었다라고 한다면 다시금 올라간다라는 내용이 나타나요. 자, King of Pentacle이에요, 여러분. 펜타클 어떻습니까? 일단 안정적이잖아요. 여러분들의 일, 여러분들의 지혜, 여러분들의 자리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회사 다니는 분들도 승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연봉이 올라가는 거죠. 연봉 협상을 할 수 있고 삼 개월 차에는 반드시 돈 복이 있다. 거둘 돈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킹이라는 것이 상당히 양적인 기운으로 보이지만 이거 음적인 기운이에요. 움직이질 않잖아요. 킹은 다 지시하고 여태까지 했던 거 모으고 뭔가 좀 편해 보이잖아요. 여기 얼굴을 한번 보세요. 이 삼 개월 후에는 이렇게 따뜻하고 풍요로운 삼 개월 차가 된다라는 겁니다. 일, 이 개월 동안은 사실은 좀 바쁘고 내가 돈을 벌고 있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리고 새로 회사를 들어가면 어리둥절한 그런 모습, 조금 피곤한 모습은 있어요. 네, 일 개월 차에는 특히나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허리 조심하시고 그래야 돼요. 그리고 건강검진 어디 아프시다 그러면 꼭 받아보셔야 되고요. 그런 내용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디테일 카드 일단 한 장 또 뽑아볼까요? 네, 디테일 카드 일단 뽑아볼게요. 아, 지인을 골라주신 분들 아주 괜찮거든요. 어, 일, 이 개월 차에는 그렇게 진행이 되다가 삼 개월에 완성이 되는데, 네, Eight of Cups 카드입니다. 이것은 이제는 삼 개월 차 때 어느 정도 돈이 모이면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분산 투자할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일단 삼 개월 동안 목표했던 거는 이루어서 잠시 쉴 수 있다는 거예요.
요즘은 뭐 많이 이 지방 간에 이 이동이 많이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잠시 쉬러 사람 없는 곳으로 휴식을 떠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돈이 있어야, 여유가 있어야, 그리고 마음적 여유도 생긴다라는 겁니다. 한 장 더 볼까요? 네. 네, 저 Hermit 카드로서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재구성을 할까라는 생각도 하시는 분들이에요. 또 이거는 학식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거든요. 이 삼 개월 동안, 그리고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살아오시면서 쌓였던 이 경험이 너무 많아요. 거기에서 충분히 재물복을 일으킬 수 있는 삼 개월인 거예요. 자, 하나 더 뽑아볼게요. 진토를 골라주신 분들 마지막이에요. 네, The Last Judgment 카드입니다. 이것은 부활의 카드예요, 여러분들. 네, 조금 떨어졌던 부동산이나 재물, 주식, 어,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현물의 가치가 다시금 올라간다라는 거고요. 귀인이 도로 온다라는 내용도 되고, 내가 힘이 없고 에너지가 없었어도 다시금 뻘떡 일어나는 그런 기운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습니다. 네, 진토를 골라주신 분들의 해석을 여기까지 마칠게요. 다음, 네, 네, 술토를 골라주신 분들, 어, 재물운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예술적으로 삼 개월 안에 이 재물운, 돈복이 올라갈지 한번 볼게요. 네, Nine of Staves 카드입니다. 일단 이 Staves 카드는 일 카드인데요. Wands 카드죠. 여러분들 일이 많아진다라는 거고, 여러분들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다소 일이 너무 바빠질 수 있다라는 거에서 조금 피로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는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 흐름이 어떨지 또 보아야 되겠죠? Queen of Sword 카드예요. 일단 Queen of Sword 카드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건, 이 특히나 이 Chinese 카드에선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건, 칼이 빛나잖아요. 내가 그것을 딱 위로 치켜 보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건, 그리고 문서, 그런 것들이 가치가 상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내가 노력해온 것들에 대한 어떤 뿌듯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굉장히 좀 힘들어 보이지만 일 개월 차에는 뭔가 일은 많아지는데 거기서 내가 너무 정신없이 다니다 보니까 이게 돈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내가 하나 꼭 잡고 있는 이 막대기 하나가 있어요. 그것으로 뭔가 돈을 벌 수 있다. 내가 여태까지 해놨던 것들, 분산 투자해놨던 것들 중에 하나는 올라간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하는 일들, 이제 자영업이라고 하시면은 또 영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그 중에서 하나의 대박, 대박 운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중에 하나는 잡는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이래서 어, 프로젝트, 이런 새로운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고요. 거기에 대한 또 현물 가치도 올라간다라는 거고, 특히 Queen of Sword 카드 같은 경우는요, 백호살, 괴강살 뭐 이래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누구의 도움을 받는다기보다 여러분들의 경험으로 돈을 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리더인 거예요. 자, 하나 더 볼게요. Ace of Pentacle입니다. 이거는 어우, 삼 개월 차에 바로 돈이 보인다라는 내용이죠. 일단 단순 판단만 해봐도요, 이 펜타클이 나왔다라는 거죠. 돈이 수면 위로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통장에 돈이 좀 쌓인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삼 개월 차에 이 영상을 보는 그 삼 개월째 되는 달에 돈폭이 확실히 올라간다. 그 전까지는 일, 이 개월, 특히 일 개월 차에는 좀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 개월 차부터 뭔가 서서히 이렇게 하늘로 서서히 상승하는 기운, 그 상승점을 맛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그 노하우로요. 삼 개월 차에는 이렇게 새로운 이 돈의 기운, 그리고 가시적인 그 효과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내가 이 남은 돈을 가지고 새로운 곳에 또 투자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새로운 일을 발생시킬 수도 있는 거고요. 어떤 분점을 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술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더 투자해서 내가 더 큰 돈을 벌 수, 벌 수 있게 <laughs> 보고 벌 수 있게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거예요. 그리고 또한 누군가 나에게 다가오는 것도 돼요. 음. 아주 귀인 같은 사람이 나한테 투자처를 잘 가르쳐 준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한번 볼까요? 술토를 골라주신 분들 이렇게 돈복이 괜찮은데 일 개월 차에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걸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손님은 좀 많아진다라는 개념이에요. 지금 영업할 땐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게 다 될 수는 없지만 꼭 하나 잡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흘러가지고 대박운으로 흐르는 거예요. 네. 분명히 구십 퍼센트, 어, 아홉 개 중에 하나, 하나는 되는데 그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는 게 나타나요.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다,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그 하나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네, 여기도 또 Queen of Sword 카드가 나타났어요. 이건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능력 발휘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이 수의 이 바람의 카드. 아, 이게 뭐냐면은요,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가지고 있던 그 지혜를 가지고 뭔가 좀 더 확장시키는 그런 기분이에요. 누군가 나를 따라오는 기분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돈복을 일으켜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펀드를 하신다. 여러분들이 뭐 보험을 하신다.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피부 관리사다. 어, 예술하시는 분들이다. 여러분들의 그 기를 받아가지고 그 기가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들의 그 기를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거를 챙겨야 돼요. 여러분들의 감을 믿으셔라 라고 하는 게 나타났네요. 한 장 더 볼게요. 네, The Magician 카드네요. 아, 이거 보세요. Magician은 뭐예요? 어, 우주 사 대 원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수성의 개념도 있어요. 우주 사 대 원소는 뭐냐면요. 이 검, 그리고 컵, 그리고 뭐예요? 펜타클, 그리고 Wands. 종합 백화점인 거예요. 술토, 여러분들은. 네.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특히나 잘 돼요. 뭔가 확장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Magician 카드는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를 다 놓고 파는 뭔가 백화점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무역을 한다, 유통을 한다. 이런 분들 굉장히 잘 돼요. 어, 특히 뭐 그런 거 있죠. 수기운이다 뭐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가게를 하신다. 이런 분들은 특히나 잘 될 것 같은데요. Magician 카드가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자, 한 장 더 볼까요? 술토로 골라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한 장 볼게요. 네, 이렇게 이 메이저한 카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술토. 여러분들이 메이저라는 느낌이에요. 삼 개월 차에 반드시 이렇게 될 거예요. 예, 아, 여기도 보세요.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말을 좀 더듬었는데 너무 놀랬어요. 이 카드가 나오다니. 이 Queen Sword, Queen Sword, Magician, 그리고 이 Strength 카드예요. 아, 스트렝스 카드. 내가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조련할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업할 때 내 말을 굉장히 잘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진 돈으로 새로운 곳에 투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예, 완벽합니다. 이것은. 네. 그리고 이거 이 헤드폰 같이 생긴 거는 뭐냐면은요. 이 노스 노드라고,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미래 지향적으로 투자를 더 할수록 사 차 산업이나 이런 쪽으로 더 갈수록 돈이 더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술토 골라주신 분들 돈복은 완벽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삼 개월 안에 여러분들은 돈복이 생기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로 갈게요. 네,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축을, 어, 가지고 계신가요? 사주에? 네, 축 자체가 원래 돈이 있는 사주예요, 여러분들. 자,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 어떤 돈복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네, Temperance 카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조상복 찍었잖아요. 음, 그것처럼 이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은 이 Temperance 카드, 이 카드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여러분들은 조상의 은덕이 함께 하겠다, 앞으로. 음, 조, 조상의 은덕으로 돈복 자체는 있는 분들이다라는 거고요. 이 삼 개월 동안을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막 고대했던 것들을 이렇게 기도하고 또 애쓰면 분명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 뭐 고사 지내는 그런 느낌도 되는 거예요. 새로운 물건을 살 수 있는데 그 물건이 나에게 굉장히 가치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음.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것들 잘 조율할 수 있다. 어, 돈이 흘리지 않는다. 일 개월 차는 그렇게 가는 거예요. 돈이 새질 않아요. 그렇게 해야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Temperance 카드예요. 조상 복이 있는 분들입니다. 어, 그렇게 돈의 흐름을 잘 만질 수 있다. 내가 그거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돈 투자처를 찾는다라는 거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월급으로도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다. 뭔가 여유가 생겨서 마음이 차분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곳에 투자하고도 싶어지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볼게요. 아우, Seven of Coins입니다. 여러분들 펜타클 카드가 드디어 나왔어요. 돈을 이렇게 분산시키고 있어요. 어떤 여인이 이렇게 돈을 깔아놓고 있는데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이 개월 차에 분명히 돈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 돈을 가지고 이거 착 풀어놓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이걸로 뭘 해볼까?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 돈이 뭐 다냐 이런 마음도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 이렇게 어려운 곳에 기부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이렇게 받은 돈을 가지고 이걸 어디다가 쓸까. 그리고 뭔가 여러분들이 그 조상으로부터 받는, 상속받는 뭐 이런 기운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개월 차에 확 늘어난다는 거. Ace of Cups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요. 이 정신적인 것이 주로 많이 나타나거든요. 음, 돈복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돈이 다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돈을 가지고 먼 미래를 보는 그 삼 개월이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삼 개월 안에 나타나지 않는다 해도 여러분들은요, 그 돈복을 굴릴 만한, 돈을 굴릴 만한, 재물을 불릴 만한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삼 개월 안에 뭐 현물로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삼 개월 안에 그런 고민을 하시게 돼 있어요. 그리고 Ace of Cups 카드입니다. 네, 사람의 감성을 움직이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Ace of Cups. 음, 사람의 감성을 움직이는 게 뭐 있습니까? 시나리오 쓰시고 무용하시고 또 우리 피부 관리샵 하시고 미용실 하시는 분들, 또 영업하시는 분들도 어, 여러분들 목소리 듣고 여러분들의 어떤 신뢰가는 그런 자세를 보면서 여러분들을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돈복이 있으세요. 음. 자, 그러면 디테일 카드를 한번 볼게요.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은 어, 원래 그리고 축을 갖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어때요? 어, 부지런하고 돈복 있고 결국에는 말년에는 돈복 큰 분들입니다. 여기도 똑같은 게 나왔잖아요. 보세요. Ace of Cups 카드예요. 뭔가 두 가지 일을 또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새로운 것에 만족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내가 분점을 내고 내가 창업을 하고 내가 자영업을 새로 시작하고 이러면은 거기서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 보기에 굉장히 좀 화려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의 감성을 사는 그런 장사들 있잖아요. 그런 거 잘 돼요. 여러분들이 유튜브 하신다 그러면은요, 뭔가 지식 기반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요. 이런 카드가 나타나요. 이렇게 더블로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저와의 이 에너지 소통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장 더 볼게요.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 네, Two of Cups 카드잖아요. 또 one에서 two가 나왔어요. 그리고 컵의 개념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어려운 시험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할까 말까, 이거 내년에 준비해야 되는데 내년에 합격하려고 그랬는데 하는 사람들은요, 갑자기 잘 될 수 있어요. 일단 응시해 보세요. 시험에도. 그게 바로 돈복으로 연결되잖아요. 네. 어떤 자격증을 딴다라는 거는 이제 내가 자격 권리가 생겨가지고 돈복으로 바로 이루, 이루어지는 겁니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Two of Cups, 특히 어떤 중개업을 하신다라는 분들, 펀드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연애운에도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좋은 귀인운을 만날 수 있다. 귀인을 만날 수 있다. 좋은 귀인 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 따뜻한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믿을 만한 사람 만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Two of Wands 카드입니다. 이거 완전 화성의 카드예요. 양자리 분들, 그리고 우리 게자리 분들, 예, 그리고 화성의 기운, 금성의 기운 쓰시는 분들. 여기 보세요. 금성은 여성으로 통하죠. 이 화성은 남성미로도 통해요. 음양이 확실히 조화롭게 이루어진다. Two라는 것은 하나와 하나가 만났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스파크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서 더 잘할 수 있다. 새로운 사람과 새로운 환경을 만난다라는 것도 되나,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오늘 좀 말을 더듬는데 너무 좋아서 그래요. 이렇게 컵이 쫙 나오고 거기서 Two of Wands, Two of Cups가 같이 나왔다는 이 카드 조합은 제가 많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 축토 가지신 분들, 그리고 축토를 골라주신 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우리 미토로 가볼게요. 미토로 골라주신 분들 삼 개월 안에 발생한 나의 돈복 알아보겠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저도 두근두근 됩니다. 네, Confucius 카드예요. 공자님이 나타났습니다. 조상의 복이죠. 조상의 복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좋은 일 해오셨잖아요. 거기서 돈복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삼 개월 안에요. 그리고 이건 부활의 카드도 되잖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조금 음, 잃었던 돈이 있다, 못 받았던 돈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서 받을 수 있다. 이제는 일 개월 정도 안에 받을 수 있고요. 또 뭔가 좀 돈으로 뭐 소송 같은 거를 하고 계셨다 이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 미토로 골라주신 분들은 이 공자, 음, 조상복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 그리고 부활이다. 어, 내 주식이 좀 내려갔었다. 다시 올라가는 그 카드입니다. 네, Four of Coins가 나왔네요. 아, 이건 누가 봐도 편재, 정재, 여러분들 사주에 재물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삼 개월 안에요. 자, 돈을 가지고 이 어깨에 메고 기뻐하는 모습이잖아요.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이 개월째에 이 돈복이 좀 올라간다. 여러분들의 주식이라든지 장사하시는 분들, 또 예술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디선가 받을 돈이 있다. 받는다. 내가 이긴다. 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주의할 점이 하나 있네요. 사주에서도 이 편재라는 그 돈은요, 너무 위에다가 많이 보여주면 내가 나갈 일도 좀 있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좀 숨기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자랑하시면 안 되고요. 이 개월째에 돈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오, 여기도 또 돈 카드가 나왔어요. Knight of Pentacle입니다. 누군가 나한테 돈을 갖다 주는 그 모양새도 돼요. 흑기사를 탄 그 나이트 기사가요.
그리고 새로운 제안을 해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제안을 통해서 새로 불려가는 그 모습이거든요. 근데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은 좀 급박하게 좀 움직여요. 첫 번째 달에 이 영상을 보시는 이 일 개월째에 뭔가 갑자기 들어오는 돈이 생길 수 있어요. 어, 횡재수죠. 어떻게 보면. 그 횡재수가 들어올 수 있는데 그 이 개월 차에 또 내가 그 돈이 나갈 수도 있다라는 걸 좀 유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 거를 꼭 숨기고 있으셔야 하고요. 그래도 어때요? 그래도 기쁘다라는 거예요. 어, 집에서 혼자 이렇게 막 기뻐하는 모습 될 수 있어요. 정말요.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라는 거건데 꼭 안고 계세요. 자, 이렇게 삼 개월 차이는 Knight of Pentacle 새로운 거를 좀 시도해 볼 수도 있고요. 어, 어떤 좋은 사람이 나타나서 나에게 새로운 투자처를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잘 들어보시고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어, 단골 손님들이 요즘 좀 안 왔었는데, 어, 요즘 장사가 너무 안 되는데, 이렇게 영업이 너무 안 되는데, 그리고 또 그 사람이 돈을 가져다 준다 그랬는데, 이런 분들 있잖아요. 다시 나타나요. 일 개월 차예요. 그렇게 다시 나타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분 좋게 흥얼대는 모습이에요. 예, 돈이 생기면은 자신감이 생기고요. 좀 자신도 모르게 콧노래가 나오잖아요. 그런 모습이에요. 어, 내가 오늘따라 왜 기분이 좋지? 이럴 때 보세요. 여러분들 특히나, 어, 일희일비 할 수밖에 없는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분들, 이렇게 기분 좋게 노래 부를 수 있는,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좀 차분하게 돈을 가지고 내가 어디 새롭게 투자할 수 있는 모습이다. 전반적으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돈 복이 있다라는 건데요. 또 볼게요. 네, Ace of Wands 카드네요. 이렇게 자신감이 생겨서 불끈 불끈 새로운 곳에 투자하고 싶어지는 그 마음입니다. Ace of Wands고요. 새로운 곳에 투자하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요. 아주 불나게요. 아주 열기 있게요. 그렇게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 장 더 볼게요. 네, Seven of Cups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꼭 하고 싶었던 거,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돈을 어느 정도 모아가지고 집을 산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또 나눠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어요. Seven of Cups 카드요. 특히나 우리 이 처녀 전갈자리 분들이 계시죠? 전갈자리 분들은 더욱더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어떤 사랑을 이룰 수도 있다라는 거라서 꼭 그 연애운 쪽이 아니라 좋은 사람을 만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흑기사처럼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잖아요. 왜 이렇게 좋은 사람 중에 가장 탑이잖아요. 공자. 공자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조상의 도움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태까지 조금 하고 싶었던 거, 사고 싶었던 거, 입고 싶었던 거, 먹고 싶었던 거 할 수 있는 그렇게 기분이 좋은, 에너지가 좋은 그런 운입니다. 하나 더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조금 음, 유의할 점이 있어요. 약간 과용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사람을 너무 믿어서도 안 되겠다라는 것도 나타나요. 네, King of Wands 카드입니다. 이렇게 이 화성의 기운, 음, 화성의 기운이라는 것은 막 돌진하는 그런 기운입니다. 남성적인 어떤 양적인 기운이 많아요. 이렇게 노래하고 흥얼거리고 움직이고, 그리고 예술하시는 분들, 어, 연극하시는 분들 돈 어느 정도 국가에서 지원받을 수도 있는 거고요. 새롭게 할 수 있는 이 에너지가 커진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약간은 조금은 릴렉스 다운 할 필요도 있겠다라는 것도 나타나요, 전반적으로. 자, 그래도 굉장히 괜찮죠, 미토분들. 이렇게 미토분들까지 봐드렸어요. 여러분들, 예, 돈 많이 버세요. 행복하셔야 합니다. 저는 초월이었습니다.